자, 여러분 긴급 상황입니다. 레이블 에이아이 상폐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물리신 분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더 큰일 나겠죠? 아직 포기 마시고 지금 알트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장이고 레이블 에이아이 지금 상폐되지만 한번 크게 쏘고 갈 겁니다. 제가 전에도 세력 일정 타점 알려드린 우리 구독자분들 손실 복구 싹 다 하고 나가셨는데 그렇다면 이거 세력들 상폐 전 한번 먹고 빠지기 전에 타점 같이 잡아서 나가야겠죠? 제가 세력 매집 시기 일정 타점 다 잡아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봐주세요. 레이블 에이아이 차트 보시면 상폐빔 한번 쏘는 척하고 이후에 또 내려서 탈출 기회 놓치게 할 겁니다. 그 말이 뭔 뜻이냐? 세력들이 개미들 빨아먹으려는 겁니다. 레이블 에이아이 홀더분 중에선 아직 탈출 못하신 분도 있을 거고 반대로 이쯤에서 급등빔을 노리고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투자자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딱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는 절대 자리가 아닙니다. 지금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이거 놓친 사람들 기회가 영영 없는 거냐? 아닙니다. 또 옵니다. 오늘 말씀드릴게요. 이거 손실 복구하시는 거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매도하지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좀 들어보세요. 저번에 비트코인 골드 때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살려드렸잖아요. 자, 이번에도 한 번 더 쏠 겁니다. 지금 진짜 마지막 필승 타점 나왔어요. 제가 급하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레이블 에이아이 세력 일정 제가 직접 알아왔고요. 우선 우리가 가장 염두에 둬야 할 건 뭐냐? 바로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물량 넘겨서 나갈 거냐? 세력들 계획이 지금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실제로 제가 알아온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요. 이 목표가 자료들 공유 드릴 건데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이 레이블 에이아이 목표가 공유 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일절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5초면 끝납니다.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단 5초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레이블 에이아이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레이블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1대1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절대 금전 요구, 뭐 유료방 유도 안합니다. 정보 공유성으로 순수히 드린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매일매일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특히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날마다 종목, 매수가, 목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편하게 오셔서 관망만 해보셔도 됩니다. 다른 분들 수익 내시는 모습 보고 확신 생긴다 하시면 저희가 드리는 대박 수익 정보로 소액이라도 투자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모두 체크해주셔도 빠짐없이 드리겠습니다. 여기 구글폼 하단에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셔야 저희가 이 정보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단 5초만 시간 내서 구글폼 작성해주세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1분 1초가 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글폼 링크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참여 타이밍 늦으면 인생 기회 놓치시는 거니까 지금 바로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기타칸에다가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무료고요. 밑에 제가 연락드리는 번호까지 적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5초밖에 안 걸리고요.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